음, 너무나도 아쉽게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학교 관악부를 폐지하려고 합니다.
선생님!
선생님, 아니죠?
얘들아, 종친다. 학교 마치고 다시 얘기하자.
네.
네.
말도 안 돼.
일단 교실로 가자.
그래, 학교 마치고 다시 모이자.
어, 지금 근 몇 년간 전교생 수가 줄고 있어서 관악 부원 수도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스무 명 남짓 되는데 육 학년들이 올해 졸업을 하면 이마저도 유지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일 학년 부원까지 받는데 이 정도라면 참 안타깝습니다. 이 큰 예산이 들어가는데 정말 안타깝습니다.
담당 선생님 생각은 어떠세요?
현실적으로는 몇 년의 기간을 두고 예산을 줄여가면서 폐지 수순을 밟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?
어, 네? 학생들이요?
현실적으로 우리 학교 관악부 폐지가 맞을지도 몰라요. 그렇지만 관악부의 진정한 주인은 우리가 아니잖아요.
그땐 분명 폐지 안 하실 것 같았는데.
안 들어가고 뭐해?
혼자 들어가긴 좀 뭐해서.
아, 잘했어. 그러면 우리 나머지 애들 오면 잠깐 이야기 좀 하고 들어가자.
난 관악부가 좋아. 이대로 없어지게 둘 순 없어.
우리에겐 아직 시간이 있어. 최종 결정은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하니까. 그때까지 딱 일주일 남았어. 그때까지는 우리 뭘 할 수 있을까?
아, 음악 선생님께 교장 선생님을 설득해달라고 부탁해보는 거 어떨까?
좋아, 하지만 음악 선생님만 믿을 순 없어. 우리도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돼. 근데 그게 뭘까?
우리 말고도 관악부가 유지되기를 원하는 아이들이 있을 거야. 그 친구들을 찾아가서 뜻을 모으자.
자, 그럼 정리해보자. 먼저 음악 선생님께는 교장 선생님을 설득시켜달라고 부탁드리고 우리는 다른 관악부원들을 모아서 관악부 폐지 반대 의견을 모으는 거야.
좋다!
그런데 얘들아, 우리가 이런다고 달라지는 게 있을까?
어쩌면 관악부가 폐지될 수도 있어. 그것도 영영. 하지만 우리는 그걸 원하지 않잖아. 그러니까 뭐든 해봐야지.
그래, 뭐든 해보는 게 중요한 거야.
Hello, I'm Shin Min-kyung.
Yang Ji-sung of J B C News.
Let's spend some time learning about the wind orchestra at Jinju Elementary School.
Yes, I heard that the Jinju Elementary Orchestra is very talented and has a long history.
Yes, that's right. I will call in reporter Kim Hyun-seo and Kim Ho-jin so that you can meet the wind orchestra up close.
Reporter Kim Hyun-seo and Kim Ho-jin.
Yes, I'm out in front of the orchestra building at Jinju Elementary School. This building was built in nineteen fifty-four and renovated in twenty twenty.
It's really cool. Let's go inside together.